안녕하세요, 드타입니다. 이번 영상은 개척 레벨 오십부터 이 신용 포인트, 이 골드 부족이 심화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니까 바쁘신 분들은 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가끔 관람칸에 오게 되면 폼폼이한테 퀘스트가 뜨게 되거든요. 이게 맵에 표시는 안 되는데 이렇게 느낌표가 있으면 퀘스트를 깰 수가 있어요. 이거를 깨게 되면 신용 포인트를 얘가 팔천 정도 주게 되는데 일단 이게 표시가 안 되기 때문에 외워놔야 됩니다. 일이사팔공을 외워두고요. 일이사팔공. 그리고 말 걸어서 퀘스트를 하면 이제 얼마 안 걸려요. 일 분만 있으면 되는데 폼폼이가 귀여운 거 보여줍니다. 귀여운 거 좀 보고 물도 뿌려주네요. 귀여운 거 다 보고 텍스트 뭐 읽으실 분 읽으시고 이렇게 끝나고 나면 이제 인벤 열어보면 아까보다 골드가 올라있죠. 아까 일이사팔공이었죠. 팔천 딱 오른 모습 볼 수 있어요. 근데 이 퀘스트가 매일 열리는지는 정확히 모르겠고, 그리고 또 같은 걸 제가 여러 번 한 적이 있는 걸 보면 아마도 꾸준히 열릴 것 같아요. 근데 이 젠 시간이 뭐 세 시간이다, 네 시간이다 이런 얘기가 많은데 이거는 뭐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, 저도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거 가끔 폼폼한테 와가지고 퀘스트가 있으면 어, 하시고 팔천 크레딧씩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스타레일은 투어 패스로 신용 포인트를 벌 수가 있는데 얼핏 보면 하루에 육만 한도로 보이겠지만 사실은 일만 포인트가 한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일만 포인트는 한 번에 일만이 모이는 게 아니라 이천, 이천, 이천 이렇게 이천이 다섯 번 쌓여서 모이게 되는데 이 이천을 어떻게 버는 거냐면 예를 들면 이렇게, 어, 남이 제 캐릭을 쓸 때 도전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몇 번을 쓰냐가 중요해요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지원에 아무나 넣어서 이렇게 파티를 돌릴 거면 저는 부계정으로 돌릴 수 있겠죠. 이렇게 넣어가지고 돌려요. 돌리고 나서 한 번을 깨면 이천이 들어가요. 근데 여기서 다시 재도전을 해야 또 이천이 쌓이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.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부계정이나 아니면 친구한테, 음, 크레딧을 몰아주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한 번 돌고 나갔다가 한 번 돌고 이런 식으로, 어, 충전시켜줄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뭐 사실상 이렇게 해봤자 하루에 일만 크레딧이라 그렇게 중요한 요소는 아니겠지만 나름 부계정까지 키우는 분들은 뭐 한 달에 삼십만 크레딧 잡으면 해볼 만은 하다 정도로 말할 수 있겠네요. 만약에 일만 포인트라도 어떻게든 벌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, 어, 친구 추가해서 레벨 낮은 친구를 등록해가지고, 어, 내 캐릭을 쓰도록 유도하는 방법도 있겠죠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사실 대단히 중요한 팁은 아니지만 약간의 신용 포인트라도 더 벌고 싶은 분들은, 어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결론을 요약하자면 가끔 폼폼한테 가가지고 퀘스트를 받아서 팔천 크레딧을 받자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